안녕하세요. 구성회운동조절연구소 구성회 박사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전에 비해서 움직임이 많이 느려졌다거나 아니면 발목 손상을 자주 당한다거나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이시라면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하체 근력이 약해진다는 걸 알고 계시죠? 그래서 걷고 뭐 달리고 스쿠엇, 계단 오르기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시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 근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 몸이 어떤 프로세스로 움직이는지는 아직 잘 모르시죠? 오늘은 그 프로세스 중에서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되는 운동, 우리 몸에서 지면과 맞닿는 첫 번째 신체 부위, 바로 발과 발목 운동입니다. 발과 발목의 운동으로 균형 능력을 향상시키는 아주 간단하고 효과 좋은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하시고 있는 운동도 더욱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고요. 이 운동만 하셔도 균형 능력은 많이 좋아지거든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몸이 어떻게 균형을 유지하는지 세 가지 균형 전략에 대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전철을 탔어요. 자, 여기서 똑같이 전철이 흔들려도 사람마다 나타날 수 있는 세 가지 반응이 있어요. 첫 번째, 균형 능력이 좋은 사람은 발목에서 컨트롤이 돼서 발목하고 발만 움찔하고 말아요. 아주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균형 능력이 보통인 사람은 상체가 휘청하죠. 하지만 바로 균형을 유지해요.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발목과 엉덩이 관절을 함께 사용해서 균형을 유지하는 거예요. 세 번째, 안타까운 경우인데 균형 능력이 안 좋은 사람은 발목과 엉덩이에서 조절이 안 돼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발을 내딛게 돼요. 발을 움직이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뭐 더한 경우는 넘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같은 흔들림이 발생해도 우리 균형 능력에 따라서 반응하는 정도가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영상이 세 가지 경우를 말해주는 거죠. 균형 능력이 안 좋을수록 더 큰 움직임을 하게 되고 실패하면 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 균형의 프로세스는 발과 발목부터 시작된단 말이에요. 발목 관절을 잘 조절할 수 있으면 균형 능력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무릎이나 고관절이 아프신 분들도 발목이 좋아지면 무릎이나 고관절의 부담이 덜해져서 전체적인 움직임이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 몸은 움직일 때 한 관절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여러 관절들이 조금씩 움직여서 동작이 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발과 발목 관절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밴드를 당기고 뭐 스트레칭하고 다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더 우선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고유수용성 운동 조절 방법이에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처음엔 테이블이나 옆에 잡을 게 있는 상태에서 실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몸을 일자로 선 상태에서 양쪽 뒤꿈치를 들고 일 초간 멈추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린 다음에 다시 양쪽 앞꿈치를 들고 일 초간 멈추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게 발목을 많이 움직이시려고 엉덩이를 앞뒤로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몸을 일자로 유지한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처음엔 특히 앞꿈치를 들 때 잘 안 들리거나 뭐 들어도 일 초도 못 버티고 바닥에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괜찮아요. 엉덩이를 흔들지 않고 앞꿈치를 땅에서 뗄 수만 있어도 며칠 안에 일 초 버티는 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힘들다. 그러면 앞꿈치를 한쪽씩 한쪽씩 먼저 하시고 좋아지면 양쪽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운동 시작할 때 잘 안 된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지금보다 좋아질 거니까 뭐 일주일을 해서 좋아지건 한 달을 해서 좋아지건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흔들림 없는 몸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냥 시작하세요. 발목을 많이 올리지 못하더라도 몸을 일자로 유지하고 발목만 사용해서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걸 잘 하실 수 있으면 나중에 손을 놓고 하셔도 됩니다. 연습하시다 보면 운동 범위도 커지고 균형 능력도 좋아지실 거예요. 이렇게 매일 이십 회 삼 세트 하시면 됩니다. 운동하시고 나면 종아리나 정강이 이 부분에 근육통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삼 일 정도 지나면 괜찮아지실 거예요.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연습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는 아, 발과 발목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제 발과 발목의 운동으로 균형 능력을 어떻게 좋아지게 하는지 아셨죠? 이렇게 운동하시게 되면 움직임 자체도 빨라지고 불안한 느낌도 많이 감소될 거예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회 운동조절연구소 구성회 박사였습니다.